오늘도 지난 주일에 이어서 예수님을 만났던 사마리아 여인에 대해서 말씀을 살펴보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예수님께서 사마리아라고 하는 동네에 가셔서 수가성이라는 곳에서 한 여인을 만났습니다. 그 예수님과 사마리아 여인이 만나는 내용이 4장에 기록되어 있는데 거의 4장 전체에 기록될 정도로 많은 내용이 기록되어 있는 걸 볼 수 있습니다. 그런데 이 내용을 자세히 읽다 보면 다른 사람들을 소개할 적에는 그 사람이 누구누구의 딸이었고 부모가 누구누구라고 이렇게 소개되어 있는데 이 여인에 대해서는 전혀 소개되어 있지 않습니다. 그가 누구의 딸이었는지 부모가 누구였는지 전혀 소개되지 않고, 그리고 이 여인이 나이가 어느 정도 되었는지, 그리고 교육 수준은 어느 정도 되는지 전혀 나타나 있지 않습니다. 심지어는 이 여인의 이름조차도, 그 이름이 무엇인지조차도 전혀 기록되지 않는 걸 볼 수 있습니다. 다만 우리가 이 내용 속에서 볼 수 있는 것은 이 여인이 그때 우물가에서 주님을 만났고 그 만남을 통해서 그가 거듭났고 그 삶에 놀라운 변화가 있었다는 사실을 우리는 분명히 볼 수 있습니다. 오늘은 이 내용의 말씀 중에서 그때 이 여인이 그분을 만남을 통해서 그에게 어떤 변화가 있었는지 거기에 초점을 맞추어서 말씀을 살펴보려고 합니다. 물론 이 여인에게 있었던 그 변화를 오늘 또 한 시간에 다 말씀드릴 수가 없고 다음 주까지 계속 이어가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이제 본문 말씀을 다시 한번 자세하게 들여다보시기 바랍니다. 이때 이 여인과 예수님과의 만남의 내용을 보면 다른 사람들이 주님을 만났던 그 내용과 좀 다른 특이한 점을 발견할 수 있습니다. 성경에서 그분을 만났던 많은 사람들의 얘기가 기록되어 있는데 그 내용들을 보면 대개는 그분을 만났을 적에 어떤 신비한 놀라운 기적을 경험합니다. 앞을 보지 못하던 사람이 앞을 보게 되기도 하고, 말하지 못했던 사람이 말을 하게 되고, 듣지 못하던 사람이 듣게 되고, 가지각색 병든 사람들이 병을 치료받기도 하고, 그리고 귀신이 떠나가기도 하고, 문제가 해결되기도 하고, 이런 신비한 경험들을 하게 되는 걸 볼 수 있습니다.
가령 예를 들어 말하면 또 사도 바울만 하더라도 그렇지 않습니까? 사도 바울이 주님을 만날 때 그 장면 여러분 아시잖아요. 그가 다메섹을 향해서 가고 있다가 길을 가던 중에 갑자기 밝은 빛이 그 앞에 비치었고 그 빛 앞에 그는 거꾸러졌지 않습니까? 그리고 그를 향해서 음성이 들려왔죠. 사울아, 사울아. 그때 사울이 묻지 않습니까? 누구십니까? 나는 네가 핍박하고 있는 예수다. 참 놀라운 경험이었습니다. 신비한 경험이었죠. 그로 인해서 사도 바울은 한동안 앞을 보지 못하는 일까지 일어났지 않습니까? 참 이렇게 참 성경에 보게 되면 그분을 만났던 사람들에게 놀라운 변화가 있었던 걸 많이 볼 수 있어요. 우리가 일반적으로 가지고 있는 생각이 뭐냐 하면 믿음이 없는 사람들이 믿음을 갖게 되는 것은 어떤 하나님이 행하시는 놀라운 기적이나 놀라운 어떤 이적들, 그런 걸 보게 되면 믿음 없던 사람이 믿음을 가지게 된다라고 하는 그런 게 우리 보편적인 사람들의 생각입니다. 그렇잖아요. 전혀 믿음이 없던 사람들이 하나님이 행하시는 놀라운 기적, 병고침이라든지 문제 해결이라든지 뭐 어떤 것, 그런 놀라운 신비한 기적을 보게 되면 믿음을 갖게 되는 경우가 있을 수 있다는 거죠. 또 그런가 하면 어떤 사람들은 자신에게 좀 심각한 문제가 있어요. 문제가 있는데 하나님께 기도합니다. 하나님, 이 문제만 내가 해결해 주신다면 내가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믿겠습니다라고 말하는 사람들도 있습니다. 그렇잖아요. 자, 그런데 과연 사람들이 하나님이 행하시는 놀라운 기적, 어떤 신비한 체험을 하게 되면 다 믿게 될까요? 예수님 당시에 있었던 일들을 우리가 볼 수 있지 않습니까? 예수님 이 땅에 계실 당시에 예수님께서 가시는 곳마다 복음을 전했고 가시는 곳마다 많은 기적이 일어났지 않습니까? 가지각색 병든 자들이 고침을 받기도 하고 귀신이 떠나가기도 하고 놀라운 신비한 사건들이 많이 일어났습니다. 그 중에서 우리가 잘 아는 사건, 벳새다 들판에 5,000명이 넘는 무리가 모였지 않습니까? 그곳에서 아무것도 없는 가운데 예수님께서 물고기 2마리, 보리떡 5개를 가지고 거기 있는 5,000명이 넘는 사람들을 먹이셨습니다. 거기 모인 사람들은 모두가 주님이 행하시는 그 놀라운 기적, 그 놀라운 기적이라고 말할 수밖에 없잖아요. 그 기적을 눈으로 보았습니다. 눈으로 볼 정도만은 아니었습니다. 직접 그 자리에서 예수님이 기적으로 만드신 그 떡 그리고 그 물고기를 배불리 먹는 이런 경험을 하게 돼서 했지 않습니까?
그런데 그들이 어떻게 됐죠? 그때 당시는 정말 주님을 믿는 것 같이 보였어요. 그때 당시는. 그런데 그 후에 그들의 모습이 어떻게 달라지는가를 성경에서 말씀하고 있는데, 신약 성경 요한복음 6장 66절에서 68절을 제가 읽어보겠습니다. 그때부터 그의 제자 중에서 많은 사람이 떠나가고 다시 그와 함께 다니지 아니하더라. 예수께서 12 제자에게 이르시되 너희도 가려느냐? 시몬 베드로가 대답하되 주여, 영생의 말씀이 주께 있사오니 우리가 누구에게로 가오리까? 아니, 그렇게 주님이 행하시는 그 많은 기적을 눈으로 보고 경험했던 사람들이었음에도 불구하고 마지막에는 다 주님을 떠나갔다고 말합니다. 그래서 주님께서 제자들에게 묻는 말씀이 그거였지 않습니까? 너희도 가려느냐? 너희도 가겠느냐? 우리가 또 구약 성경을 읽어볼 수 있습니다. 구약 시대의 이스라엘 백성들, 그들은 얼마나 많은 하나님의 기적을 경험했지 않습니까? 출애굽 과정에서부터 시작해서 광야를 지나는 과정 속에서 그들은 매일같이 하나님의 기적을 경험합니다. 그 수많은 기적을 다 설명드릴 필요도 없잖아요. 다 아시지 않습니까? 그들은 매일매일 하나님의 기적 속에서 살았습니다. 그런데 그들이 어떻게 됐죠? 그들은 결국 하나님 믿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히브리서에서는 말씀합니다. 그들이 믿지 않으므로 가나안 땅에 들어가지 못했다고 말씀합니다. 자, 오늘 예수님께서 이 여인을 만났을 적에 이 여인으로 하여금 자신이 메시아가 되심을 믿도록 하기 위해서 그 여인에게 어떤 기적도 어떤 신비한 어떤 놀라운 일도 행하시지 않았어요. 다만 예수님은 그 여인에게 그 여인을 만났을 때 어떻게 합니까? 처음에 물 좀 달라. 그래서 물 얘기부터 시작했지 않습니까? 그 다음에 생수에 대한 얘기를 합니다. 또 생수에 대한 얘기하다가 그의 남편 얘기를 또 하지요. 그리고 이 여인이 예배에 대해서 물어보니까 예배에 대해서 또 예수님께서 예배에 대해서 쭉 설명해 주십니다. 그게 전부예요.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예수님께서 이 여인을 만났을 때에 자신이 메시아라고 하는 사실을 그 여인으로 하여금 믿게 하도록 하기 위해서 어떤 기적도 어떤 신비한 어떤 그런 어떤 표적도 아무것도 행하시지 않았어요. 다만 그저 말씀으로만.
그런데 그 다음 장면을 보게 되면 이 여인이 그때 주님을 만나고 나서 동네로 내려가지 않습니까? 동네로 내려가서 이렇게 합니다. 자, 우리 한번 또 성경 보십시다. 29절을 보게 되면 동네 사람들을 만나서 이 여인이 이렇게 말합니다. 29절에 보면 나의 행한 모든 일을 내게 말한 사람을 와보라. 나의 행한 모든 일을 내게 말한 사람을 와보라. 이 말씀을 이렇게 얼른 보게 되면 예수님께서 이 여인에게 어떤 기적을 행하신 것처럼 그렇게 보여질 수 있습니다. 근데 그렇지 않아요. 또 내려가 볼까요? 성경 말씀 또 40절입니다. 40절에 보면 사마리아인들이 예수께 와서 자기들과 함께 유하시기를 청하니 거기서 이틀을 유하심에, 그때 또 41절입니다. 예수의 말씀으로 말미암아 믿는 자가 더욱 많아. 말씀으로 말미암아 믿는 자가 많았다. 자, 사마리아 여인이 가서 전도를 했습니다. 했더니 그 사마리아 사람들이 이제 예수님께 왔습니다. 와가지고 예수님께 우리가 좀 당신과 함께 좀 며칠 동안 머무르기를 원합니다. 그래서 예수님과 함께 그들이 며칠 동안 함께 지냈어요. 지나면서 예수님이 말씀하시는 그 많은 말씀들을 들었습니다. 듣고 그들이 믿게 됐어요. 그러면서 하는 말이 그거 아닙니까? 42절입니다. 42절에 보면 그 여자에게 말하되 이제 우리가 믿는 것은 네 말로 인함이 아니니 이는 우리가 친히 듣고, 뭘 들었다는 얘기입니까? 주님이 말씀하시는 그 말씀을 직접 들었다는 거예요. 직접 듣고 그가 참으로 세상의 구주신 줄 앎이라 하였더라. 그래요. 그 사마리아 여인이 가서 복음을 전했을 적에 많은 사마리아 사람들이 믿게 됐는데 그들이 믿게 된 것도 어떤 놀라운 표적, 어떤 기적, 신비한 체험 이걸 통해서 믿게 된 게 아니라 예수님과 함께 이틀 동안을 머무르면서 그분이 말씀하신 내용을 말씀을 듣고 그들이 믿게 되었다고 오늘 성경은 이렇게 말씀하고 있는 걸 보게 됩니다. 자, 이렇게 볼 때에 우리가 신앙생활을 해나가면서 어떤 신비한 어떤 기적, 놀라운 표적, 어떤 영적인 경험 물론 필요하고 중요합니다. 그러나 그에 못지않게 더 중요한 것은 뭡니까? 말씀이라는 거죠. 말씀의 능력입니다.
하나님의 말씀보다도 어떤 기적이나 어떤 신비한 체험이 더 중요할 수는 없습니다. 물론 어떤 신비한 체험이나 어떤 놀라운 기적들이 필요 없는 건 아니에요. 필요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놓치지 말아야 할 것은 어떠한 체험, 어떠한 신비한 기적, 이보다 더 중요한 것이 하나님의 말씀이라는 사실이죠. 그 말씀에 능력이 있다는 사실을 우리는 놓치지 말아야 됩니다. 자, 이렇게 볼 적에 성경에 보면 그분을 만났던 사람들의 많은 내용들을 보는데 그 내용을 보게 되면 어떤 사람들은 사도 바울처럼 그분을 만나는 과정에서 놀라운 신비한 체험을 하고 어떤 영적인 놀라운 현상을 경험하기도 합니다. 그러나 모든 사람이 그분을 만날 적에 다 똑같은, 그와 똑같은 경험을 할 수는 없다는 얘기죠. 오늘 이 여인만 보더라도 그렇지 않습니까? 누구나 똑같이 그렇게 그분을 만나는 과정에서 놀라운 신비한 체험, 어떤 놀라운 기적 경험할 수 있는 건 아니라는 얘기죠. 그럼 왜 그럴까요? 왜 누구는 그분을 만나는 과정에서 이런 신비한 놀라운 체험들을 하는데 왜 누구는 또 아무런 경험이 없어서 이게 왜 이렇게 다를까요? 그 이유는 우리는 사람마다 다 다릅니다. 그분을 만날 때의 상황도 다를 수 있고요. 그리고 우리의 성품이나 우리가 살아온 경험이나 우리의 기질이나 이런 것들이 다 사람마다 다를 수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주님은 각자에게 맞게 만나주시는 거죠. 그리고 그분과의 만남에서 정말 중요한 것은 그분을 만나는 과정에서 어떤 기적, 어떤 놀라운 경험을 했느냐가 중요한 건 아닙니다. 그보다 더 중요한 건 뭐냐면 그분을 정말 만난 이후에 그의 인격이, 그의 삶의 모습이 어떻게 달라졌느냐라고 하는 거죠. 이게 정말 중요한 부분입니다. 다시 한번 강조합니다. 우리가 그분을 만날 때의 어떤 신비한 체험, 놀라운 어떤 경험, 영적인 경험들, 물론 이게 있을 수 있습니다만은, 그러나 모든 사람이 다 똑같은 경험이 있을 수는 없다는 얘기죠. 그리고 이러한 경험, 이러한 체험보다 더 중요한 부분은 그분을 정말 만났다면 그의 인격이 달라질 수밖에 없고요. 정말 그분을 정말 정말 만났다면 그 삶의 모습이 만나기 전과 만난 이후에 달라질 수밖에 없는 겁니다.
자, 이제 그러면 또 좀 더 말씀을 살펴보겠습니다. 이 여인이 이렇게 우물가에서 주님을 만났습니다. 주님을 만남으로 인해서 이 여인에게 어떤 변화가 있었을까요? 이 여인에게 있었던 첫 번째 변화를 우리는 말씀에서 찾아볼 수 있습니다. 자, 한번 볼까요? 이제 성경 가봅니다. 이번에는 9절을 보겠습니다. 9절을 보면 이렇게 말씀합니다. 사마리아 여자가 이르되 당신은 유대인으로서 어찌하여 사마리아 여자인 나에게 물을 달라 하나이까? 이 사마리아 여자가 예수님 만났을 때 이렇게 말합니다. 당신은 유대인으로서 그래요. 이 여인이 처음 주님을 만났을 적에 예수님을 어떤 분으로 압니까? 그냥 유대인 중에 한 사람, 그냥 평범한 유대인 중에 어떤 남자 한 사람으로만 봤어요. 자, 그러다가 조금 더 내려가 봅니다. 그러다 예수님께서 이 여인에게 내가 너에게 생수를 주겠다라고 생수에 대해서 말씀을 하니까 이 여자가 그 다음에 뭐라고 말하는가 하면 또 이렇게 말씀합니다. 12절입니다. 12절 보면 우리 조상 야곱이 이 우물을 우리에게 주셨고 또 여기서 자기와 자기 아들들과 짐승이 다 마셨는데 당신이 야곱보다 더 크시니까. 이번에는 예수님을 누구와 비교합니까? 자기 조상과 비교를 해요. 그 중에서 특히 누굽니까? 야곱과 비교를 해요. 아니, 당신이 우리 조상 가운데 야곱이 있는데 야곱보다 더 큰 사람입니까? 라고 물어요. 자, 이 내용이 이제 무슨 내용인가를 좀 제가 설명을 드릴게요. 이게 무슨 말인가 하면 여러분 아시는 대로 이스라엘이라는 나라는 비가 자주 오지 않습니다. 비가 자주 오지 않아서 매우 건조한 나라예요. 거기다가 이스라엘 땅의 대부분이 사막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물을 구하기가 힘들어요. 웬만한 지역에 가서 땅을 파도 물이 나오지 않아요. 그런데 사람이 살아가려고 하면 물이라고 하는 건 얼마나 귀중합니까? 그런데 이스라엘이라는 이 나라 지역은 물을 구하기가 어려워요. 그런데 마침 이 동네에는 우물이 딱 하나 있었습니다. 우물이 딱 하나 있었는데 그 우물 하나가 유일해요. 사람들이 거기서 밖에 물을 구할 수 없어요. 근데 그때 그 동네에 있었던 우물은 역사가 있었던 우물입니다. 옛날 구약시대에 야곱이 팠던 우물이에요.
그래서 그 야곱이 팠던 그 우물들로 인해서 그동안 계속 이들이 살아왔던 거예요. 지금도 이 여인이 그 야곱이 팠던 우물에 물을 기르려고 왔던 거죠. 그런데 예수님 하시는 말씀이 이 물을 마시는 자마다 다시 목이 마르겠지만 내가 주는 물을 마시게 되면 다시 목마르지 않아. 내가 너에게 생수를 줄 수 있어. 그래요. 그러니까 이 여인이 깜짝 놀라는 겁니다. 충격을 받은 거예요. 아니 야곱이 팠던 우물밖에는 없는데, 그런데 야곱이 팠던 우물보다 더 비교할 수 없는 생수가 나오는 물을 주시겠다고 하니까 놀라는 거죠. 그래서 그가 했던 말이 바로 이제 그겁니다. 또 15절을 봅니다. 15절을 보면 이렇게 말합니다. 여자가 이르되 주여, 그런 물을 내게 주사 목마르지도 않고 또 여기 물 기르러 오지도 않게 하옵소서. 아니 그런 물을 자기에게 줄 수 있다면 그 물이 얼마나 필요하겠습니까? 이제는 아니 다시는 목마르지 않는 영원한 생수를 주겠다고 하니까 이 여자는 지금 예수님을 어떻게 생각하느냐 하면 자신의 뭔가 필요를 채워줄 수 있는, 목마름을 해결해 줄 수 있는 그런 분으로 이번에는 알게 됩니다. 그래서 예수님을 통해서 자기의 목마름을 해결받고 싶은 거예요. 많은 사람들은 예수님을 어떻게 생각하느냐 하면 예수님을 생각할 적에 바로 이 여인처럼 자기의 뭔가 문제를 해결해 줄 수 있는 분으로, 자기의 필요를 채워줄 수 있는 분으로, 다시 말하면 병든 사람이라면 내가 그분을 통해서 내가 건강을 얻기를 원하고, 내가 그분을 통해서 나의 경제적인 어려움을 해결받기를 원하고, 내가 그분을 통해서 나의 어떤 내가 바라는 뭔가를 좀 얻기를 원하는 그런 목적으로 그분을 바라보기도 하고 그분을 찾기도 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물론 주님은 채워줄 수 있어요. 병든 자 고쳐줄 수 있고 우리의 문제를 해결해 줄 수 있고 어떤 우리의 경제적인 부분 물론 도우실 수 있습니다. 그러나 예수님을 바라볼 적에 그분은 나의 뭔가 필요를 채워주는 분으로만 알고 있다면 그건 아직도 제대로 주님을 알고 있는 게 아닙니다. 이 여인은 지금 아까는 그저 유대인 남자 중에 한 사람으로 알다가 이번 두 번째로는 이제 어떤 조상과 비교하면서 야곱보다 더 나은 사람, 그리고 자기의 뭔가 필요를 채워줄 수 있는 분으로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때 예수님께서 이번에는 이렇게 또 말씀합니다. 16절에서 18절을 보게 되면 예수님께서 이제 그 여인에게 또 이런 얘기를 합니다. 가서 네 남편을 불러오라 그러죠. 그러니까 여인이 아, 난 남편이 없습니다.
그러자 예수님께서 그 여인에게 또 이렇게 말하셨습니다. 그래, 네 말이 맞아. 너는 지금 과거에 남편이 다섯이 있었고 지금 살고 있는 남자도 내 남편이 아니지 하고 말합니다. 그때 이 여인은 자기 현재 과거를 꿰뚫어 보시는 그분 앞에 충격을 받습니다. 그리고는 이번에는 이렇게 고백을 하지 않습니까? 보세요. 19절을 봅니다. 19절을 보면 여자가 이르되 주여 내가 보니 선지자로소이다 그래요. 이제는 예수님을 어떻게 아는 겁니까? 이제는 선지자 중에 한 사람으로. 처음에는 유대인 남자의, 그죠? 유대인 중에 한 사람으로. 그 다음에는 두 번째로는 조상과 비교해서 뭐 이제 그 중에 어떤 한 사람으로. 그 다음에는 자기의 뭔가 필요를 채워줄 수 있는 분으로 그렇게 알고 있다가 이번에는 선지자 중에 한 사람으로 그렇게 우리가 고백하는 걸 볼 수 있습니다. 자, 그런데 말이죠. 여기 보면 여기 예수님께서 이렇게 말합니다. 10절 우리 한번 다 같이 읽어볼까요? 10절입니다. 10절 다 같이 읽겠습니다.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내가 만일 하나님의 선물과 또 내게 물 좀 달라 하는 이가 누구인 줄 알았더라면 내가 그에게 구하였을 것이요 그가 생수를 내게 주었으리라. 주목해 봐야 될 말이 이 말입니다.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내가 만일 하나님의 선물과 또 내게 물 좀 달라 하는 이가 누구인 줄 알았다면. 이 말이 무슨 말이냐면 너는 아직까지도 내가 누구인지를 모르고 있어. 그 말입니다. 너는 아직도 내가 누구인지 정확히 알고 있지 못하다는 거죠. 그때 이번에는 이 여인으로 하여금 자신이 누구인가를 더 정확하게, 더 구체적으로 알도록 하기 위해서 이번에는 이렇게 말하지 않습니까? 자, 우리 그 다음 또 내용을 보겠습니다. 이 여자가 이제 예배에 대해서 물었어요. 그렇죠? 예배에 대해서 물으니까 20절입니다. 우리 조상들은 이 산에서 예배하였는데 당신들의 말은 예배할 곳이 예루살렘에 있다 하더이다. 21절에서 24절입니다. 거기 보니까 이제 그리고 25절에 보면 여자가 이르되 메시아 곧 그리스도라는 이가 오실 줄을 내가 아노라. 그리스도 메시아에 대해서 얘기를 합니다. 자, 이게 무슨 얘기냐 하면 여기 보충 설명이 필요합니다. 지금 이스라엘 백성들은 구약 시대부터 쭉 계속해서 수백 년 동안을 기다려온 사람이 있었습니다. 누굴 기다려왔습니까? 메시아. 하나님이 보내시기로 한 메시아를 기다리고 있었어요. 그런데 이 여인도 마찬가지였습니다.
이 여인도 메시아가 오기를 기다리고 있었어요. 그래서 메시아, 그분이 언제 오십니까? 그분이 오시면 우리 모든 것을 다 알게 해줄 텐데 그분이 언제 오십니까? 하고 물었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이 여인에게 뭐라고 합니까? 자, 우리 한번 그 부분 또 같이 읽어볼까요? 26절입니다. 다 같이 읽겠습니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네게 말하는 내가 그라 하시니라. 그래, 너희가 지금까지 기다려왔던 그 메시아, 내가 바로 그 메시아다. 이 여인은 충격을 받습니다. 아니, 그렇게 오랫동안 자기 민족이 그 메시아를 기다려왔는데 그 기다려오던 메시아가 지금 자기가 우물가에서 만나고 있는 바로 그 남자가, 그분이 바로 메시아였다는 사실이죠. 얼마나 충격을 받았겠습니까? 자, 말씀을 정리합니다. 우물가에서 주님을 만났던 이 여인, 그가 처음에는 주님을 제대로 알지 못했어요. 그래서 유대인의 한 남자로만 알고 있었고, 그리고 자기 조상 야곱과 비교해서 알았고, 그리고 뿐만 아니라 그저 예수 그리스도는 그분은 선지자 중에 한 사람으로만 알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주님과의 만남이 깊어질수록 예수 그리스도가 그분이 누군가를 더 구체적으로 더 정확하게 알게 되었다는 사실이죠. 이것이 바로 주님을 만났던 이 여인에게 있었던 첫 번째 변화입니다. 예수 그리스도가 누군지 그 만남을 통해서 더 구체적으로 알게 된 거죠. 그렇습니다. 그때나 지금이나 우리가 그분을 만나게 되면 내가 이전에 그분을 만나기 이전에 알고 있었던 지식으로만 알고 있었던 이론적으로만 알고 있었던 그 지식, 안다고 하는 것들이 주님을 만나고 나면 이제는 더 이상 이론과 지식이 아니라 내가 실제적으로 그리고 경험적으로 그리고 인격적으로 그분을 알게 된다는 사실이죠. 이게 큰 변화입니다. 오늘 이런 변화가 오늘 이 예배에 함께하고 있는 우리 모두에게 있어지기를 소망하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그분과의 만남을 통해서 예수 그리스도를 더 구체적으로, 더 정확하게 이론과 지식만이 아닌 실제적으로, 경험적으로 그분을 알아갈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기를 소원합니다. 이제 기도하겠습니다.